안녕하세요. 차원영입니다. 바이블 매트릭스 ⑦ 다니엘과 요한계시록을 역사와 과학으로 해석하기에 파트 2 요한계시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요한계시록 5장의 책과 어린 양의 두 번째 요약입니다. 나중에 자세히 설명드리겠지만 이때 하늘이란 첫 번째 천상의 뜻으로 예수님은 천상의 불의의 하나님들인 용, 뱀, 마귀, 사단을 심판하는 권세를 가지셨을 뿐만 아니라 두 번째 소행성 때의 하늘의 뜻으로 인간이 태양계의 우주공간에 구축하여 세운 하늘의 왕국과 나라들까지 심판하신다는 뜻입니다. 나중에 자세히 설명드리겠지만 요한계시록에는 심판의 대상이 되는 인간이 세운 왕국과 나라들이 여럿 등장하는데, 이미 요한계시록 4장의 12개 별자리에서 언급했듯이 하늘의 왕국과 나라들, 땅의 왕국과 나라들, 땅속의 왕국과 나라들, 그리고 바다의 왕국과 나라들입니다. 그래서 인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일곱 봉인된 책을 오픈하고 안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을 시험하고 심판하기 때문에 인간으로 오셨던 예수님, 즉 다윗의 뿌리만이 인간을 시험하고 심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시험이 바로 요한계시록 6장입니다. 다음 마태복음 16장 13절과 16절, 요한일서 4장 2절, 요한이서 1장 7절, 그리고 누가복음 20장 41절을 한번 읽어보세요. 요한계시록 5장은 책과 어린 양입니다. 이 일곱 봉인 책과 어린 양은 8580년경에 소행성 때에 진입하고 세팅하고 오픈한 하나님 아버지의 보좌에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바로 여기를 말하는 것입니다.
다음 주제는 요한계시록 5장 1절에서 2절까지 누가 책을 펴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